여러분 안녕하세요. Future EV Korea Vehicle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한국 차세대 방어 터렛 시스템 이천이십육 년형 차세대 무기 머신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군사 장비가 아닙니다. 인공지능, 자동화, 그리고 정밀 기술이 결합된 미래형 방어의 결정체이자 전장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혁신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인상부터 마치 에스에프 영화 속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인상을 줍니다. 각지고 날렵한 외형, 그리고 보는 순간 첨단 기술이란 단어가 떠오르죠. 전체 구조는 고강도 복합 장갑으로 제작되어 있으며 경량화와 동시에 열충격 저항성이 뛰어납니다. 모듈형 프레임 덕분에 임무에 따라 센서, 광학 장비, 혹은 추가 장갑판을 빠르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표면은 레이더 흡수 재질의 무광 코팅으로 마감되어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하며 반, 반, 스텔스 성능까지 확보했습니다. 터렛 돔은 삼백육십 도 회전과 구십 도 고각 조준이 가능해 어느 방향에서든 빠른 표적 포착이 가능합니다. 또한 엘이디 상태 표시등과 열 배출구가 정교하게 통합되어 있어 미학과 기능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다음은 내부와 조종 인터페이스입니다. 이 시스템은 완전 자율 운용이 가능하지만 필요시 인간이 직접 제어하는 반자동 모드도 제공합니다. 조종 캡슐 내부에 들어서면 쓰리디 홀로그램 디스플레이가 전장 상황, 목표 추적, 환경 정보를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인체공학적 진동흡수 좌석은 장시간 작전에도 안정적인 조종을 가능하게 하며 인터페이스는 AI 기반 조준 알고리즘과 연동됩니다. 조명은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변합니다. 대기 모드는 파란색, 교전 모드는 붉은색, 점검 모드는 흰색으로 변환되어 시각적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이 터렛은 다수의 시스템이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한 명의 지휘자가 여러 대를 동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즉, 내부 구조의 모든 구성 요소가 인간 인공지능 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제 별표 별표 성능, 퍼포먼스, 별표 별표를 살펴보죠. 한국 차세대 방어 터렛 시스템은 리튬 철 배터리와 마이크로 터빈 발전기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동력원을 사용합니다. 그 결과 보급 없이 최대 칠십이 시간 이상 연속 작전이 가능합니다. 반응 속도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빠릅니다. 목표를 탐지하고 조준, 발사까지 단 영 점 삼 초면 충분합니다.
탑재된 에이아이는 심층 학습 기반의 위협 분석을 통해 아군, 적군, 민간인을 구별하며 오발 확률을 최소화합니다. 주 무장은 삼십 밀리미터 고속탄과 유도 스마트 탄환을 모두 사용할 수 있으며 장갑차, 드론, 저공 항공기까지 대응 가능합니다. 심지어 전파 교란이나 악천후 상황에서도 정확도는 구십팔 퍼센트 이상을 유지합니다. 차량, 함정, 고정식 플랫폼 어디에 설치하더라도 안정적인 사격 성능을 보장하죠. 말 그대로 현대 전장을 위해 설계된 정밀 전투 머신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강력한 무기라도 별표 별표 안전기능, safety features, 별표 별표이 없다면 의미가 없겠죠. 이 터렛은 물리적, 디지털, 그리고 인공지능 세 가지 계층의 안전 프로토콜을 갖추고 있습니다. 물리적 안전은 탄약 피격 시 내부 폭발을 방지하는 강화 차폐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안전은 해킹, 전파 간섭, 무단 제어를 완벽히 차단하는 암호화 네트워크로 보호됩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에이아이 안전 레이어입니다. 이 시스템은 위협 판별 신뢰도가 구십구 퍼센트 이상일 때만 발사하도록 설계된 윤리적 교전 알고리즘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오작동이나 오인식 상황에서는 즉시 모든 무기 기능을 차단하는 긴급 셧다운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내화 시스템과 이중 통신망 덕분에 적의 공격 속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즉, 강력하지만 책임감 있는 무기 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제 별표 별표 핵심 장점, 유에스피, 별표 별표를 짚어봅시다. 첫째, 완전 자율 운용 능력입니다. 에이아이가 환경을 분석하고 목표를 탐지, 추적, 교전까지 스스로 수행합니다. 둘째, 모듈형 구조로 어떤 임무에도 맞게 무장 구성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기관총, 미사일 포드, 레이저 디펜스까지 호환됩니다. 셋째, 차세대 센서 융합 시스템, 포디 레이더, 열상 카메라, 리더, 음향 감지 센서를 결합해 실시간 삼백육십 도 전장 인식이 가능합니다. 넷째, 네트워크 통합성, 드론, 차량, 지휘본부와 즉시 연결되어 데이터를 공유하는 통합 전장 네트워크의 중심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친환경 효율성입니다. 하이브리드 동력 설계로 열소음 방출이 적으며 장시간 작전에도 에너지 효율이 매우 높습니다. 다음은 별표 별표 가격, 프라이스, 별표 별표입니다. 공식 단가는 아직 비공개지만 전문가들은 기본형 기준 육백만 물결표 팔백만 달러 유에스디 수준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크로우스 엘피나 이스라엘의 삼선 알씨더블유에스와 비교하면 성능은 거의 두 배이면서도 약 삼십 퍼센트 저렴하다고 평가됩니다. 즉, 가성비 최고의 첨단 방어 시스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별표 별표 결론, Conclusion, 별표 별표입니다. 한국의 차세대 방어 터렛 시스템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능형 방어 시대의 위 개막을 알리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자동화, 안전성, 그리고 적응력을 모두 갖춘 이 시스템은 국경 방어, 차량 탑재, 해상 작전 등 어떤 상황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인공지능과 로봇공학, 정밀 제어 기술이 완벽히 결합된 결과물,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기술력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시스템이 미래의 전장의 표준이 될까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Future EV Korea Vehicles 채널과 함께 미래형 기술의 세계를 계속 만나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항상 미래지향적으로 그리고 안전하게.